안녕하세요, 투왁스 빡세차입니다. 오늘은 엔진룸을 어떻게 청소하느냐, 그리고 가니쉬 코팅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자, 엔진룸을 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이 지금 가까이 잡힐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더러워요. 이 영상을 찍으려고 이 년 동안 묵혀놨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엔진룸 청소하기 전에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거 있죠? 이게 무슨 티셔츠죠? 매드니스 이제 티셔츠가 나왔어요. 제가 지금 옷을 세 개 입고 있거든요. 하나씩 벗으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가장 심플한 디자인의 매드니스 티셔츠, 반팔 티셔츠. 뒤에는 없죠. 두 번째 티셔츠고, 이건 아주 심플하죠. 정말 심플해요. 딱 이제 매드니스 이제 로고만 딱 있고요. 뒤에 이쁘죠? 매드니스가 <laughs> 그러고 있죠. 저 개인적으로 세 번째 티가 가장 이쁜 것 같아요. 회색 티는 좀 곁담 차는 게 보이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 근데 회색 티가 좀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뒤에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고요. 아주 심플한 티셔츠입니다. 여기 이거 들고 있는 거 뭔지 아시죠? 크레이지 파일이에요. 제가 물어봤어요. 들고 있는 건 뭐냐? 토마스가 대답을 했어요. 크레이지 파일이다 라고. 자, 이제 티셔츠 소개를 마쳤고요. 이제 여기 밑에 나갈 거예요. 이제 머그컵이 하나 나갈 거거든요. 머그컵도 이뻐요. 많이 이뻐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유월 달에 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티셔츠 소개를 마치고요. 간단히 세차하고 drying zone으로 이동해서 이제 엔진룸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세차 좀 하겠습니다. 네, 세차를 마쳤습니다. 한 십 초 나갔죠? 저 한 시간 반 동안 했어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이제부터는 엔진룸을 닦아볼 건데요. 엔진룸 닦기 앞서서 제품 소개를 해드리자면, 기억하시나요? 요거 퓨어스타 스피드 폴리시 일곱 장 들어있는 거거든요. 가격이 구천, 구천구백 원인가 그래요. 요즘 뭐 코스트 땡 가면은 막 삼십 장에 만 삼천 원, 오천 원 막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쓰셔도 돼요. 왜냐면 왜 제가 싼 거 쓰라고 하, 말씀드리냐면 한 열 장 정도 사용할 건데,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잘 안 하죠. 사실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하실 건데 오염물이 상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빨래로 원상복구가 안 됩니다. 한번 쓰고 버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쓰시고 버리세요. 과감해지세요. 괜찮아요. 이제 요거는 뭐냐면 라이노 백오 제품을 오십 대 일로 희석해왔어요. 라이노 백오가 정말 많이 쓰이죠. 어쨌든 그에 앞서서 세정은 요 브러쉬, 스피드마스터 브러쉬예요. 이제 스피드마스터 브러쉬인데 사실 중국산은 이게 안 바, 안, 이게 로고가 안 새겨져 있어요. 중국산은 뭐가 조금 약간 애매해요. 진짜 약간 애매해요. 스피드마스터 거는 좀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뭐가 땡땡이에요. 땡땡 땡.
땡. 보이시나요? 땡땡해요. 어쨌든 제가 이걸 들고 나온 이유는 보시면은 이런 데 굴곡진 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로 슬슬슬슬 긁어서 할 겁니다. 이제 여기다가 살살살살 뿌려주시고 이렇게 뿌려서 충분히 적셔줘요. 흘러내릴 정도로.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요런 데를 살살살살 해줍니다. 이게 이런 데, 이런 굴곡이 있기 때문에 붓으로 하는 게 좋아요. 붓질을 하실 때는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정도로 나눠서 그렇게 붓질을 해주시고 닦아내시고 그렇게 작업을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까 했던 데부터 닦아냅니다. 이렇게. 벌써 깨끗해졌어. 어, 너무너무 깨끗해. 그죠? 이 털이 벌써 이렇게 됐어요. 그죠? 엔진룸 청소하는 분, 하시는 분들이 막 물 뿌리고 그러잖아요. 왜 안 뿌리냐면 진짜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쫄보예요. <laughs> 이씨, 이거 고장나면 어떻게 해요 이거. 그래서 안 뿌립니다. 아주 간단한 이유였어요. 제가 쫄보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엄청 깨끗해졌죠? 근데 제가 더 하나 할 게 있어요. 이거 뭐죠? 알디 오십 타이어 광택제였죠. 타이어 광택제를 플라스틱 부분에 좀 이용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얘가 이제 정제된 석유예요. 석유. 석유가 상당히 기름지고 하잖아요. 기름이잖아요. 탄화수소. 얘를 바르면은 광이 날 거다라는 저의 추측이거든요. 근데 맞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 브러쉬는 뭐냐면 요것 또한 스피드마스터 브러쉬예요. 스피드마스터 브러쉬인데 아까 사용했었던 브러쉬와는 좀 차원이 다르게 부드러워요. 이거 보이시죠? 비교하면 비교 보여요. 아까 땅 이랬는데 얘는 그러지 않고 하나둘씩, 그죠? 이렇게 되죠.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원래 실내용인데 이것도 실내라고 생각을 가정을 하면 이런 브러쉬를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스피드마스터 이 브러쉬를 갖고 왔어요. 이 정도 광이면 전 충분한 것 같아요. 진짜 새 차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어디 앉아있죠? 어, 돌리 위에 앉아있어요. 버켓편에도 나왔었는데 이제 감마씨를 얹으면 여기 앉아서 광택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 부분으로 여기 살이 들어가요. 기분이 좋대요. 그래서 저는 쿠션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을 깔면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제품을 소개할 게 있어요. 이 또 스피드마스터예요. 이 뭐야 이거? 앞치마야 뭐야? 버디라는 애거든요. 저희 매장에서 키우는 개 이름이 버디거든요. <laughs> 아, 어쨌든 간에 이 친구 이름은 버킷 버디예요. 버킷 버디. 그러면 얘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왜 하느냐, 이렇게 해서 딱 겁니다. 여기다가 얘를 싹 조여주면 이렇게 딱 해주시면 여기 포켓이 되게 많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가니쉬를 광택할 중요한 친구, 퓨어스타 스탬프 브러쉬라는 애인데요. 얘 가지고 가니쉬를 드레싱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예. 이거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정말로. 퓨어스타에서 제 생각에 약 빨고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잘 만들었거든요. 이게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살살살살 뿌려줘요, 살살. 이런 식으로 칠해줍니다. 이쪽 부분은 좀 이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플라스틱 부분을 다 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브러쉬 말고도 다른 어플도 있어요. 제가 그거 보여드릴게요. 어플에 충분히 뿌리셔가지고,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자, 끝났습니다. <laughs> 진짜 힘들어요. 어쨌든 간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즐겁거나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박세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